이, 아, 십일 다시, 어, 십일 다시. Many middle managers and fine employees must feel like the laborers who built the pharaoh's tombs. 자, 이건 사실 주제라기보다는 오늘은 주제가 있다기보다는 어떤 이야기의 도입부인데 이제 이 얘기를 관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회사의 중간 그 매니저나 또는 그 직원들은 자기가 마치 누구라고 누구냐면은 바로 파라오의 무덤을 짓던 노동자 같다고 느낄 거다. 자, 근데 우리가 지금 문제가 뭐야? 파라오에 대한 아무 정보가 없고 그 노동자가 어떤 기분인지 모르니까 뒤에 있는 예시를 통해서 아, 이런 감정을 이런 사람도 느낄 수 있겠구나. 자, every pharaoh hoped to build for himself a tomb of such intricate and deciphered design that no marauder would ever be able to enter it and steal the pharaoh's wealth. 자, 문장이 좀 길지만 포인트는 뭐냐면 바로 파라오가 바랬던 건 뭐다? 그죠? 바로 자기를 위한 무덤, 무덤을 짓는 건데 그 무덤이 어떤 무덤이다? Such that 구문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복잡하고 아주 교묘하게 눈속임을 디자인을 decipher라고 말하는데 아주 이걸 복잡하면서도 그렇죠? 속임수 있게 디자인을 해가지고 어떠한 도굴꾼도 뭐로 도굴꾼 약탈자가 들어와서 훔쳐가지 못하게. 그래서 이 파라오의 무덤을 들어가는 길이 이런 것이 아주 미로처럼 돼 있다는 겁니다. 자, 어, 근데 think of the laborers as a middle managers in the midst of corporate restructuring. 자, 근데 왜 여기서 아까 회사 얘기랑 이 노동자랑 무슨 상관이야? 그렇죠. 바로 회사가 구조조정을 할 때, 구조조정한다는 건 뭐냐면 회사의 불필요한 인력을 자르거나 인력을 손볼 때 하는 작업인데 우리가 이 노동자를 이 구조조정하는 회사의 한 직원, 중간 관리자, 뭐 과장이나 일쯤, 평직원 말고 중간 관리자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럼 어떤 일, 어떤 우리가 비유를 볼 수 있느냐? All the workers knew that when the tomb was finished, they would be put to death. 자, 모든 노동자는 알고 있어요. That 이하를. That 이하에 또 다른 문장 속에 들어있는 거죠. 그죠? They would be put to death가 주절인데 앞에 부사절이 올 수 있다는 거야. 부사절은 정말 눈치도 없어. 아무데나 쑥쑥쑥 끼어들어. 누구만 달고 있으면 돼? 접속사 달고. 어? 전투분 접관이 정말 특히 전명구, to부정사 이 분사들은 부사구들은 그냥 아무데나 그냥 쑥쑥이야. 그냥 아무데나 들어와. 자, 그래서 바로 그들이 죽게 될 거라는 걸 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this was how 바로 그래서 파라오가 그죠? Destroy any memory of how to find wealth. 그래서 이제 바로 이런 파라오는 분명히 이렇게 어떻게든 그죠? 바로 이 사람들 지었던 사람들의 그 기억을 파괴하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앞에 그런 이유 때문에 바로 이것이 바로 파라오가 이렇게 했던 방식이었다. 자, 그래서 이 사실을 노인, 이 사람들도 알고 있는 그 근거를 말하는 거예요. 자, imagine what would happen when the pharaoh showed up on a work site and inquired of a supervisor. How is it going? Are you about done yet? 이제 가끔 이제 상상해 보라는 거죠, 여러분. 뭐를? 어떤 imagine that 아닙니다. Imagine that이 많이 와. 그렇지만 오늘은 어떤 일이 생길까요? 하고 여러분들한테 의문문으로 제시한 거예요. 그래서 자, 파라 만약에 파라오가 나타나서, 그죠? 뭘 물어봤어. 누구한테? 이거 가정한 거니까. 가정법. Would, should, inquire 전부 다 동사 시제 조심하고. 자, 잘 돼가나? 어, 얼마나 했나? 이거 만약 물어보면 이 중간 관리자가 뭐라 그랬을까요? 아직 아닙니다. Not yet, boss. It'll be a few more years, I'm afraid. 아직 더 걸릴 것 같습니다. 라고 늘 이런 식으로. 그래서 기다 결국은 No wonder tomb was never seldom finished within the pharaoh's lifetime. 자, 이런 정황이니까 이제 오늘 빈칸 문제가 이게 나오는데 결국 파라오가 살아있는 동안에 무덤이 완성되는 일은 겨우 없었다는 겁니다. 일을 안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이거 일을 끝내고 나면 내가 죽을 거라는 걸 알니까 열심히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결론 주제 문장이 여기서 나오는 거죠. And no wonder so few first level and middle level employees bring their full intellectual, emotional and intellectual energies to the task of restructuring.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래서 바로 이, 그죠? 중간이나 또는 일선의 중간급 직원들이나 또는 이런 간부들이 절대로 열심히 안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로 뭐라고? 앞에 no였으니까, 그러니까 아니 뭐 이 few였으니까 부정의 뜻이에요. 그래서 거의 가져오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자신의 뭐라고? 에너지. 무슨 에너지? 앞에 서 수식어를 갖다가 어디 갖고 와요? To the task of restructuring에. 그래서 영어의 문장들을 읽으면서 지금 머릿속에서 한국말이 막 돌아가고 있을 거야. 그렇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문장의 아이디어 문장을 배열하는 방법을 열심히 배워야 돼요. 그래서 제일 어려운 거는 기본 문장 패턴은 쉬운데 약간 이런 특수 so few 그 다음에 뒤에 수식어가 많이 들어가는 것들이 어려우니까 기본 틀을 어떻게 few 누구 bring 동사 뭐를 목적어를 어디로 to로 이렇게 이 동사는 이렇게 쓴다라는 그 큰 틀 안에서 문장을 익히도록 하세요. 음. 자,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이 시험 문제는 아무래도 어차피 빈칸 문제였으니까 앞에 처음에 생각, 같이 상응되는 빈칸으로 나오던가 안 그러면 오늘의 이야기가 이렇게 스토리가 전개되는 거니까 순서 문제 같은 거 나올 수 있다는 것.